자, 제가 유튜브 일기 할게. 갑시다, 합시다. 자, 유튜브 일기. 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정말 멀리 고성 하동에서까지 오신 분이 있고요. 너무 감사드리고 고생하셨습니다. 일기 가장 큰 성과는 첫 영상에 이천사백 명 구독하신 분이 있어요. 이분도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일기 교육이 있었습니다. 일기 유튜브 시작하기 일기 교육이 있었고, 저는 이번을 통해서 조그만한 시발점이 돼서 더 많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형님까지 어, 유튜브 세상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젊은 사람들이 하다 보니까 말해도 안 부끄럽고 살아온 인생을 얘기해도 안 부끄러운 사람들끼리 어찌 보면 유튜브를 더 많이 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게 제가 유튜브 교육을 시작한 거고요. 생각보다 너무 안 하고 있어서 그게 문제입니다. 생각보다 너무 많으신 분들이 유튜브를 안 하고 있어서 오늘 같이 일기를 했는데 모르겠습니다. 어땠는지. 오늘 어떠셨습니까? 이따가 나중에 유튜브 하면은 뭐 하나 해야 돼요, 우리. 그래서 오늘 괜찮으신 분 두 분 인터뷰만 먼저 따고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너무 감사드렸고 어떻게 생각하신 분이 뭐 있으셨습니까? 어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예,
예, 충남 아산에서 조그맣게 조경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어,
예, 조경일에 최적화됐고 이름은 조경에 최적화된 정원석이고요.
어.
여기 오십 대 넘어갖고 유튜브 교육을 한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저도 뭐 배우고는 싶었는데 선뜻 누가 가르쳐준다는 사람도 없었고, 예, 근데 이게 토목 자재매니아의 사장님께서 어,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하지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토모코리아를 갖다가 한 삼 년 전에부터 한 번씩 와서 자재를 구입하면서 사장님 동영상을 보면서 말씀하시는 거, 기타 치는 거 이런 걸 보면서 아, 이분은 상당히 어, 인간성도 괜찮고 그리고 사업성, 사업을 가지고 있는 그런 편견도 너무 좋다는 생각을 가지고 토모코리아를 유-, 유심히 하-, 한 자주 봐놓은 편이에요. 그래 보면서 딱 보니까는 동영상을 한대요. 어, 기타도 마음에 들어, 치는 것도 마음에 들었는데 또 동영상 내가 원하는 걸 또 한다는 생각이 들어갖고 여기를 갖다가 우리 아저씨하고 둘이서 어, 가입을 해갖고 어제 올라가야 될 일이 꼭 있는 것도 취소를 하고 여기 와서 보니까는 여러 가지 편의도 봐주고 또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서 있으니까 굉장히 친근감이 있고 좋은데 특히 공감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끼리의 어, 모임이라서 더 좋을 것 같고 일기생이라니까 책임감을 느끼고 저도 아싸아싸 잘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와우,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유튜브 일기 하면 갑시다로 끝냅시다. 제가 유튜브 일기 할게요. 근데 진짜 가야 돼요. 우리가 시발점이 돼서 아, 모든 사람들이 좀 이러면 좀 더 좋은 세상 되지 않겠어요? 조금씩 하다 보면, 그죠? 자, 제가 유튜브 일기 할게. 갑시다, 합시다. 자, 유튜브 일기.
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유튜브 교육을 끝냈고요. 정말 대단했던 교육 같습니다. 제가 줄눈 교육을 팔천 명을 해봤는데도 와, 오늘같이 어려우면서 슬 재밌던 일은 처음 같아요. 아, 오늘은 유튜브 교육을 가장 많이, 저는 그냥 잠깐 떠드는 거고요. 이분들이 다 일일이 교육을 시켰는데 우선 채피디 원과 쓰리입니다. 오늘 느낀 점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채피디 쓰리입니다. <laughs> 오늘 오면서 사실 밤에 어, 잠을 잘 못 잤어요. 사람은 많지는 않은데 저희가 준비한 내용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그 오신 분들한테 도움이 안 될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실질적으로 와서 보니까 어, 우리가 흔하게 알고 있는 유튜브에 대해서 자세히 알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강의 내용들이 아주 기초적인 거였는데 많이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흡족하고요. 더 많은 분들한테 이 유튜브에 대해서 일단 기본적인 거라도 많이 전파해서 알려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음, 실력은 뭐 아직은 저희도 부족하겠죠. 하지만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 여러분들께 그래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휴, 고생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채피디 원입니다. 아, 오늘 시간은 젊은 사람들이 아니고 공감이 통하는 오십 대 이상의 만남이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고요. 정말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오실 때 그 얼굴보다 가실 때 밝은 얼굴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아, 우리 오늘 만남이 성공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확실히 오십 대가 넘으니까 한 번 볼 걸 두 번 봐야 되고 두 번 볼 걸 세 번 봐야 되고 그렇게 하다 보면 하나씩 하나씩 늘어나는구나를 오늘 같이, 어, 해보면서 또 배웠던 것 같아요. 어, 오늘 오셨던 분들이, 어, 제가 생각할 때는 구십 퍼센트 이상 만족하고 가셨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도 같이 만족합니다. 이런 시간이 만들어진 거에 대해서 아, 진짜 감사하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다음 기회에 또 이런 시간으로 만나 뵈었으면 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아유, 부족, 많이 부족이지요.
다 잘해요. 개인 택시에다가 전원주택 짓고 이거 적용하는 게 재미붙어갖고 택시 팔고 그거를
아, 네, 많이.
난 어제 이렇게 구독 눌렸는데 구독하는 줄 몰랐는데 구독 좀 해주세요 이러는 거예요.
진짜요?
그래서 아, 그렇군.
어, 진짜요?
보기만 했어요. 계속 보기만 했지. 어, 구독을 눌려야 되구나.
<laughs> 많이 오셨네. 그러면은요, 교육을 뭐 이렇게 쉽게 시작하지요. 가실 때는 너무 좋으실 겁니다. 왜냐하면 제 플랜이 있었기 때문에 제 플랜에 오시면 저 진짜 이쪽 유튜브는 너무 잘하는 사람이고 프로그램도 많이 했던 사람이라 그래요. 이거 <laughs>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어, 처음에 이제 저희가 간단해야 돼요. 십 분 정도를 제가 워밍업 하고 진짜 이제 두드려서 넣고 입력하고 우리가 도와줘서 그 사람 거 히팅해주고 해야 되거든요. 누구도 어디도 안 가리킨 교육을 제가 시킬 거라서 오늘 아마 그렇게 진행이 될 거예요. 그렇게 해서 지금 오늘 일정 한 시간 반 일정은 첫 번째 십 분 동안은 제가 이제 제 얘기 잠깐 하고 어떤, 어떻게 됩니다 할 거고, 오늘 또 우리 돌아오신 저분들이 한 분은 제 다 채피디 우리 누님이에요. 하나는 동생이에요. 삼성생명만 이십팔 년 계시던 분이에요. 저분 교육받으려면 줄 서야 돼요, 진짜로. 이쪽 친구는 캐나다에서 살다가 얼마 들어온 지 안 됐어요. 외환은행 과장으로 정년하고 온 거예요. 지금 계시는 분들이 쉽게 만나는 분들이 아닙니다. 근데 제가 혼자 못 하겠는 거예요, 지금. 어, 도저히 혼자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좀 도와달라고 해서 아마 한 달에 두 번 할 계획이긴 한데 계속 올 것 같아요. 직원들은 지금 이 시간에 오라면 안 오죠. 지금 쉬어야지 또 시켜도 안 되고.
한 번 배운 사람은 두 번 못 배우겠네, 그죠?
어, 뭐, 안 돼요. 대신에 나중에 이제 심화 과정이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오늘은 올리는 거지만 키워드를 어떻게 만들고 내가 키워드 생각 없이 유튜브 못 키워요. 진짜 전략이에요. 집에서 애기 키우듯이 화초 키우듯이 해야 얘는 크거든요. 그래서 그것까지 얘기하려면 너무 길어져서 그렇게 이제 그거는 하고 아마 이분들이 계속 저랑 도와줄 거라 채피디 원 쓰리라고 합니다. 제가 그냥 농담 삼아서. <laughs> 그렇게 해서 오늘은 쇼츠 올리는 거 설명을 드리고요. 지금 조금 있다가 영상을 찍어서 직접 찍으신 거 올릴 거예요. 오늘 이거 못 하시면 안 가요. 못 보내요. 끝까지 올리시고 <laughs> 가셔야 됩니다. 왜냐면 그것 때문에 온 거잖아요. 그냥 뭐 대충 하려고 온 게 아니잖아요. 그렇게 할 거고, 그 다음에 조금 아시는 분들은 제가 키워드 분석도 좀 해드릴 거예요. 저희 네이버에 들어가면 정원이 한 달에 삼만 천 건, 뭐 토모코리아 하면 한 달에 육천 건, 이 키워드 한 달에 검색하는 숫자가 다 나와요. 그래서 이제 그거 필요하신 분들은 키워드 몇 개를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요게 관련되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오늘 가장 중요한 게 요거예요. 세 번째, 어, 우리가 다 아까 전화 쓰라고 한 거 있잖아요. 그게 우리가 협업해야 돼요. 유튜브는요, 혼자 잘해서는 안 돼요. 이게 가장 큰 특징이에요. 유튜브는 우리가 옆에서 사촌이 땅 사면 배 아프잖아요. 진짜 아프거든요, 나도. 누가 뭐 사면 옆집에서 잘 됐다고 하면 화나더라고요. 다 똑같. 근데 유튜브는 그러면 안 돼요. 유튜브는 옆 사람이 잘 될 때 같이 묻어가고 옆 사람이 잘 때 도와주고 그 사람이 날 도와주지 않으면 유튜브는 지금 안 돼요. 왜냐하면 계속 얘기하지만 엠비씨에서 이 분 단위로 영상을 올려요. 롱폼이라고 해요. 긴 단어를. 엠비씨에서 이 분 단위로 올리고 와이티엔에서 이 분 단위로 올려요. 회원님들 지금 롱폼 뭐 영상 올려야 안 떠요. 누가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쇼츠라는 걸 제가 가르치려고 하는 거고, 쇼츠가 작년에 유튜브에서 나왔는데 이거를 한번 뿌리면 오늘 아마 올리신 분 중에 진짜 천 명 이상
보는 게 내 생각에 두세 명 나올 수 있어요. 오늘 노력을 해보자. 그 유튜브는 요거 협업하면은, 이 협업 안 하면은 안 돼요. 그래서 요걸 잠깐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혹시 아까 얘기했지만 이 중에서 제 채널이 제가 십오만 명이 넘어요. 토모코리아에서 십이만 명, 골프에서 십이, 이만 사천 명, 저희 영상을 쇼츠로 묶어서 삼 개월 만에 만 이천 명 만든 게 있어요. 그, 저, 전원주택 많이 팔아줘요. 자, 친구들 올려주는 거 돈 하나도 안 받고 다 해주는 거예요. 저 가서 드론 찍고 영상 장비 드론 비싼 거 갖다 찍어주고 하는데 그냥 다 무료로 해줘요. 아이, 저는 그냥 이거 갖고 돈 벌면 되거든요. 별 욕심이 없어서. <laughs> 자, 그렇게 해서 오 분 됐네요. 이제 오 분 안에 정리를 할게요. 그 유튜브 이게 그거예요. 유튜브는 진짜 협약해야 돼요. 옆 사람들이랑 시기하고 진짜 이 세상에는 그렇잖아요. 누가 잘 되면 어쩔 수 없어요. 이건 사람 마음이. 근데 유튜브는 아는 사람들 같이 협약해야 되는데 유튜브 알고리즘에서는 금방 어 이거 좋은 영상이네 인지를 해서 막 한 천 명, 이천 명한테 막 뿌려줘요. 근데 혼자 키우려고 하면 죽어도 안 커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유튜브는 파초 키우는 것보다 힘들어요. 근데 지금 못 키우면 영영 시간이 없어요. 지금 이제, 어, 메이저에서 쇼츠로 다 오거든요. 엠비씨, 에스비에스. 쇼츠고 오늘은 쇼츠 위주로 가르칠 거고 다 가르칠 수가 없어서 롱폼 있잖아요. 길게 영상 올리는 거는 나중에 벨로라는 프로그램도 있고, 여기 보시면 제 영상 스케줄이잖아요. 일주일에 스물여섯 개 혼자 다 올리거든요. 혼자 다 편집해서 혼자 다 멘트 짜고 혼자 올려요. 근데 우리는 무슨 얘기를 해도 부끄럽지 않은 세대잖아요, 진짜. 그래서 제가 딱 단서 지은 게 오십 대 이상만 가리키는 겁니다. 오십 대 밑엔 나도 힘들어요. 관리하기도 힘들고. 근데 너무 안 하는 거예요. 제 주위에 보니까. 예, 몰라요. 오늘 친구들 나한테 전화 오는 게 한둘이 아니에요. 자기 이 시간 가면 안 돼요. 다 예약됐다고. 나는 여기 고객 위주지 친구들이야 뭐 이렇게 했는데 오십 대 이상은 정말 왜 이상하더라고요. 제가 외국에 한 십몇 년 있다 들어온 지가 한 이, 삼 년밖에, 삼, 사 년밖에 안 돼서 너무 서운한 거예요. 오십 대, 육십 대들이 유튜브를 해야지 성공개발, 자기개발 이게 진짜 뜨고 있거든요. 유튜브 세상에서. 근데 부동산 이런 건 전문가들이 해야 되고 그건 그 사람들 하라고 하고, 우리는 이쁘게 집 꾸미고 내가 성공한 이야기, 내가 해주고 싶은 이야기를 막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꼭 유튜브를 오십 대가 했으면 해서, 아이씨, 내 방법이 뭐지? 아니, 그냥 무료교육 한 번 더 하자. 저, 저희 줄론 삼 년 진짜 힘들었어요. 삼 년 동안 한 번 오면 육십 명 오는데 육십 명 교육장에 막 다 줄론 공구 챙겨놔야 되거든요. 근데 유튜브는 제가 또 하고 싶은 거고, 그래서 이제 유튜브를 한 게 간단히 이게 이제 제 소개고요. 아이고, 이게 소개고, 저 많이 시청한 거를 알고리즘에서는 아, 이거는 좀 좋은 거야 하고 막 뿌려주고, 그냥 아무도 안 보고 보고 나가는 거는 금방 사멸돼요. 그리고 쇼츠 수명은 한 시간 안에 끝나요.
딱 쇼츠 올라왔을 때, 아, 이거 이천 건 뜨겠네, 삼천 건 뜨겠네는 그냥 그 순간에 끝나요. 그래서 쇼츠 올리고 한 시간 안에 우리가 어떤 일들을 해주던지 처음에 키울 때만, 저같이 십오만 명, 이십만 명 되면 상관없어요. 그때는 다 알아서 들어오니까. 그럼 이제 안 되는 영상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오늘은 쇼츠 위주로 하고 롱폼까지 하려면 시간이 길어요. 제가 네 시까지만 배정이 딱 돼 있거든요. 하려고 하는 시간이. 그래서 조금 있다가 구독 이렇게 누르는 거 하고, 저는 오늘 여덟 명이 해서 이게 일기잖아요. 근데 이게 사실은, 근데 유튜브가 권장하는 내용들이에요. 키워드가 유튜브 안에서 다 나와요. 뭐 어떤 게 유명 키워드인지. 회원님들 만약에 농사 짓는 거 한다. 나 농사 잘 졌어요. 이거 영이 안 떠요. <laughs> 농사를 지으면 유튜브가 원하는 키워드가 있어요. 유튜브가 뿌려주는 키워드가. 뭐 감자다 그러면 감자 먹는 법, 감자 먹는 효능, 이런 걸로 그 알고리즘이 좋아하는 게 있지. 내가 산속에 열심히 있다고 나는 오늘 하루 종일 화초 열심히 캤어요. 안 떠요. <laughs> 화초 중에 뭐, 어, 어, 인삼 오늘 네 뿌리 캤는데 이게 인삼인지 아닌지 나 잘 모르겠어요. 이런 거. 이게 뭔가 이런 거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 오시는 분들이 쇼츠 올려주셨을 때 키워드 세 개를 정원, 조경, 인테리어, 집 이런 거는 제가 다 인테리어 코드를 뭐 한 달에 몇만 건 생기는지 외우고 있지만, 그 외에 다른 거 있으면 제가 네이버에서, 그러니까 네이버에서 한 달에 많이 사람들이 검색하는 키워드를 못 찾아내면 유튜브는 또 키우기가 힘들 수 있어요.